Baby, Mama be back in a minute. Gotta hustle and handle a business. I'll be right back when I'm done. I gotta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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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Gotta put food on the table. Mama's working, you know, Mama's able.
꿈꿔왔던 달콤한 시간. 처음 본 순간 당신임을 알았습니다. 비로소 찾아온 내 인생의 봄날. 함께 해주실 거죠? 부산광역시와 케이엔엔이 공동 주최하는 러브매칭 프로젝트 선남선녀 페스티벌. 이십오 세에서 삼십팔 세까지 소중한 인연을 기다리는 미혼남녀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새봄과 함께하는 부산의 미술축제 이천십구 부산국제화랑아트페어가 사월 이십육일부터 이십구일까지 부산 벡스코에서 개최됩니다. 국내외 백사십여 개 화랑이 참가해 회화, 조각, 설치 등 사천여 점의 작품을 선보이며 국내 최초의 고미술 특별전시, 지역작가 특별전 등 다채로운 부대 행사가 함께 개최됩니다. 이천십구 부산국제화랑아트페어, 미술애호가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천십구 년 경상남도 대표축제 창녕 낙동강 유채축제가 사 일간 펼쳐집니다. 우포늪과 화왕산, 부곡온천 등 창녕 구경이 함께하는 창녕 낙동강 유채축제. 아름다운 유채꽃 세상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